여러분, 오늘 저 폰 바꿨어요. 드디어 오늘 11으로 바꿨습니다. 이번에 제가 SNS에 눈썹 위 리프팅 수술 거상에 대해서 올렸는데요. 반응이 굉장히 뜨겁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게 우리처럼 좀 나이가 있는 사람들의 관심일 줄 알았는데 의외로 20대도 관심이 많고 30대도 많고, 역시 여자들은 이 뭐랄까 리프팅, 거상 이쪽으로는 정말 관심이 뜨겁습니다. 왜냐고요? 우리는 중력에 의해서 점점 처지고 있잖아요. 그쵸? 이 볼도 처지고 있고 다 처지고 있고. 제가 이 눈이요, 어릴 때는 예뻤죠. 더 예뻤나? 어쨌든 눈이 이런 식으로 자리가 있었어요. 쌍꺼풀이 이렇게 보였다고요. 원래 이랬는데 언젠가부터 지금 사진이 나가고 있죠? 그처럼 이렇게 된 거야, 눈이. 이렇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쌍꺼풀이 윗살에 덮이면서 속쌍처럼 보이거나 쌍꺼풀이 없는 사람처럼 보이는, 이제 눈이 크긴 큰데 이 자연스러운 쌍꺼풀이 보이지 않는 그런 눈으로 변하고 있다는 거를 느꼈죠. 그 눈이 점점 늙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눈을 바꾸고 싶어서 상담을 갔더니 이제 뭐 저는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왜 이렇게 그냥 살을 해요, 자꾸 왜. 웬만하면 그냥 사는 게 좋은 건가? 좀 예뻐지면 안 되나? 그냥 살을 해요. 근데 싫다 그랬죠, 저는. <laughs> 이 눈썹 거상이라는 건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여기 요 살을 당겨서 여기다가 절개를 해서 잘라 이어 붙여줘요. 그러면 아무래도 늘어진 살을 잘라서 다시 붙였으니까 리프팅이 됐죠. 그러면서 다시 이렇게 쌍꺼풀 라인이 보이게 되고 어려 보이는 눈으로 바뀌는 그런 수술인데요. 근데 이게 저는 당연히 여기다 여기 밑선에 이렇게 할 줄 알았더니 못한대요. 제 눈은. 왜요? 그랬더니 눈과 눈썹 사이가 좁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를 잘라내서 이어붙이기를 하면 더 좁아진다는 거지. 안 된대요. 그러면 저는 어디를 해야 되냐? 여기를 이 사이가 좁기 때문에 더 모이면 안 이쁘잖아요. 인상이 진해질 수 있어. 인상이 되게 막 뭐라 그래야 되지? 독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진짜 좁아지면. 이게 이렇게 좀 넓어야 뭐 꽃사슴 같은 이미지? 그쵸? 그래서 이렇게 이마거상이라고 해요. 이제 여기를 또 이렇게 리프팅하는 이마거상이나 눈썹 위 거상을 해서 이제 리프팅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흉터가 살짝 이렇게 눈썹 위로 흉터가 살짝 있어요. 메이크업을 하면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렇게 보이고요.
카메라가 이쁘게 나와서 잘 안 보이네. <laughs> 그리고 어쨌든 이제 뭐 보였다 안 보였다 합니다. 또 이렇게 메이크업 지우면 잘 보이죠? 아직은 빨간 기가 있으니까. 모든 흉터는 6개월 정도 지나야 하얗게 변하면서 좀 자연스럽게 흐려지는 거예요. 그거 아시죠? 눈썹 거상에 대해서 오늘 왜 제가 얘기를 하려고 했냐면 어떻게 수술하는 건지, 그리고 사실 눈썹 위 거상, 리프팅 그런 게 뭔지 자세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여러분들의 관심사 이 눈썹 거상에 대해서 오늘 간단히 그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눈 위 거상을 통해서 이렇게 다시 쌍꺼풀이 잘 보이고 뭐랄까 조금 꽃사슴 같은 눈? 이쁜 눈? 젊은 눈으로 변했다고 생각합니다. 윤곽수술 딱 한 달처럼 붓기 빠지려면 아직도 멀었으니까요. 약간 입이 둔해요. 발음 조금 안 되고 많은 이해 앞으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눈 수술을 한 다음에 물론 지금 윤곽도 하고 코도 했는데 그 이후 얘기를 하자면 제가 눈을 하고요. 진짜 느낀 게 있는데요. 재수가 좋아. 네. 일이 잘 돼. 관상이 약간 바뀌었겠죠? 뭐 어쨌든 미세하게라도 제가 원하는 대로 됐잖아요. 젊어지는 것처럼 느꼈잖아요. 지금 눈이. 그리고 눈을 바꿈으로써 주위에서 나 눈 너무 잘 됐다. 눈 너무 예뻐졌다라는 얘기를 듣죠. 많이 들으면서 운이 좋아요. 이 얘기는 왜 하냐면 이루고 싶은 거 한 가지씩 있잖아요. 물론 저는 그게 미용에 꽂힌 거죠. 꽂혔어. 그래서 이거를 했는데 한 가지를 하니까 다른 일도 잘 되는 것 같다. 이 얘기를 오늘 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고 싶었던 거 한 가지를 해서 저처럼 재수가 좋은 그런 2020년도 상반기 보내시기 바랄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 안녕!